오늘 본 말씀 가지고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우린 토요 새벽에 고린도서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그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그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고린도 교회를 그저 믿음이 없고 어리석은 자로 취급하지 않고 그들 안에 하나님의 뜻을 찾는 지혜가 있음을 전제로 하고 그들의 신앙의 자립, 신앙적인 자립을 이루어야 된다, 스스로 판단하라는 말씀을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의존적인 신앙이 아니라 스스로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신앙의 자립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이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신앙의 자립이 이루어져야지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와 가정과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자립을 이루지 못하면 이 악한 세상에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줘야 될 제일 중요한 건 그들의 신앙의 자립이에요. 아무튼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 신앙의 자립을 이루는 말미암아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 고린도 교회에 전했던 이 우상의 제물에 관련된 거의 마지막 결론에 관한 부분입니다. 먼저 사도 바울은 이 우상의 제물에 관하여 말씀함에 있어서 성찬식을 언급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16절 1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성찬식의 구체적인 의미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 있는 11장 후반에 가면 구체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때 제가 부가적으로 다시 한번 더 설명을 하도록 하겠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 성찬의 중요한 의미가 뭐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성찬식 할 때 우리가 떡을 떼잖아요. 이 떡이 원래는 한 떡인데 그거를 잘게 쪼개서 사람들이 나눠주죠. 나눠주지만 이 모든 것이 어떻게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떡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연합한다는 거예요. 한 몸을 이룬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연합된다는 것이 바로 성찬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찬식만 그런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상의 제물에 관하여 의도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참여하게 될 경우에는 그 우상과 성찬식에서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과 동일하게 그 우상, 귀신과 연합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14절에 나오는 우상 숭배를 피하라는 말씀을 여기서 이어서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즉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성찬에 참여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었는데 어떻게 귀신의 음식, 귀신의 떡을 받음으로 귀신과 그렇게 우상과 연합될 수 있냐? 그걸 주의하라는 거죠. 그래서 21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아멘. 즉 의도하든지 의도하지 않았든지 우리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경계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어떠한 이유든지 우리 우상의 제물을 먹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후의 말씀을 보면 뭐라 적혀 있어요? 뭐라 적혀 있어요? 구체적인 사항에 대하여 시장에서 파는 고기를 어떻게 묻지 말고 먹으래요. 누가 밥을 차려주면 이 고기가 어디서 나온지 묻지 말고 먹으래요. 근데 누가 그것이 우상의 제물이다 라고 말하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어도 되냐 안 되냐 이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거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양심을 따라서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그것을 그냥 먹어도 된다고 말씀하세요. 근데 왜 굳이 사도 바울은 이 우리 고린도 교회에게, 즉 우리에게 이 귀신의 식탁에 참여하는 것, 귀신의 잔을 먹는 것에 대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게 뭘까요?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제가 이제 98년도 필리핀에서 DTS를 할 때 당시 한국에서 보지 못했던 특별한 사역을 제가 필리핀에서 보았습니다. 필리핀 YM이라고, 예수전도단 YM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하는 사역이었어요. 무슨 사역이냐면 술집 사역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술집이 있는 그 번화가의 베이스를, 술집들이 막 쫙 있는데 그 중간에 이제 YM 베이스 앞에다가 복음되어 있어서 베이스를 차려두고 술 먹는 사람들 중에 정말 상담이 필요한 자들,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 도와주는 사역을 하는 것이 바로 그 베이스 술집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베이스에 앉아서 그냥 사람들 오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만 아니라 그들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술집을 다니면서 혼자 술을 마시다거나 울고 있는 사람들 찾아가서 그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상담하고 권면하는 사역이 바로 필리핀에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보지 못했는데 필리핀 가니까 있더라고요. 정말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사역자가 대화하기 위해서 맥주 한 잔 정도 같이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제가 보았어요.
성경 생각할 때 그래도 될까요? 안 될까요? <laughs> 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네. 오히려 그렇게 해야죠. 그래야 그들과 진짜 대화를 할 수 있죠. 그들과 그렇게 진짜 대화하려면 그들과 함께 그 잔을 함께 나누면서 해야 진짜 대화가 되는 거예요. 아무튼 그러면서 그 사역을 하시는 목회자에게 들은 이야기가, 그런 사역을 통해서 자살하려는 사람, 충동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을 저지하고 막고 회복시키는 사역을 이뤄낸 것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사역이죠. 꼭 필요한 사역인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역을 함에 있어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문화, 그 상황에 완전히 빠져버리는 경우예요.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무슨 말인가? 그곳에서 오래 사역하다 보면 이게 역전이 돼서 사역하려고 술집에 가는 게 아니라 술집이 좋아서 사역을 하는 게 되는 거예요. 이게 혼란스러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그곳에 섬기는 사역자들 중에서 오래 사역하다가 특정 기간 그곳에서 빠져나와서 다른 곳에서 더 훈련을 받고 준비하고 다시 들어가는, 그렇게 번갈아서 로테이션을 돌리는, 그렇게 한 것을 사역의 중요한 초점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거기 휩쓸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사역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사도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 고린도 교회, 아니 우리 성도들에게 주의를 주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물론 우상의 제물 먹어도 돼요. 문제 없어요. 근데 지나치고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 없이 오히려 그들과 동화되어서 그들의 우상에 푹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마치 술을 먹으려고 술집 사역하는 가게 되는, 그렇게 되는 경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23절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멘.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모든 게 가합니다. 돼요. 해도 돼요. 해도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유익한 건 아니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그렇다고 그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건 아니에요. 모든 것이 다 된다고 해서 우리가 마약하고 도박하고, 여러분, 그러면 안 되죠. 안 됩니다. 그렇게 신앙 안에서 방종하는 자들이 있어요. 방종이 뭔지 아세요? 모든 것이 가하기 때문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그게 방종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 안의 절제는 뭘까요? 모든 것을 가하지만 덕을 세우고 남을 유익을 위하여 그것을 내려놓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그게 절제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누가 포기할 수 있죠? 누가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복음 안에서 자유한 자유인들만, 자유한 자만 포기하고 내려놓을 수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포기하고 내려놓는다는 것 자체가 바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자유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내려놓아야 될 그 대상에 집착하거나 노예가 된 자는요, 못 내려놔요. <laughs> 절대 포기 못해요. 그 자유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질에 대하여, 그것도 모든 것에 대하여 우리가 자유할 수 있고 내려놓을 수 있다는 것은요, 복음 안에서 자유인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자유인의 증거입니다. 지금 이 세상을 보면요, 사람들이 물질에 사로잡혔어요. 물질에 사로잡혔어요. 물질의 노예가 되어 있어요. 여러분, 물질에 대하여 자유한 자만이 물질을 주님을 위하여 내려놓을 수 있어요. 내려놓을 수 있어요. 물질의 노예가 된 자, 물질을 우상숭배하는 자, 여러분 절대 물질을 주님 앞에 못 내려놓습니다. 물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하고 경제활동을 해야죠. 돈을 벌어야죠. 그것과 물질의 노예되는 건 다른 문제예요. 다른 문제예요. 마찬가지로 요즘은 다 뭐가 있어요? 건강. <laughs> 건강. 자기 몸에 대해 집착을 해요. 몸이 좋다는 거 다 해. 물론 우리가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서 건강을 유지하고 건강을 챙기고 운동해야죠. 운동하지 말란 말이 아니에요. 그것과 건강의 노예가 되는 건 다른 의미예요. 사도 바울은 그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걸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가장 중요한 대원칙을 선언합니다. 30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고린도서 8장에서부터 쭉 지금까지 오늘까지 말씀, 사도 바울은요, 그 우상의 제물에 대한 신앙적인 바른 자세가 무엇인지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설명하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결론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여러분, 이건요, 단순한 우상의 제물에 관한 문제가 아니에요. 먹느냐 마시느냐 그 문제가 아니에요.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동일한 겁니다. 그 중요한 가치관의 핵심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마셔야 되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무슨 일이든지 해야 됩니다. 우리는요, 우상의 제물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어야 돼요. 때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지 않아야 돼요. 그게 사도 바울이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선언이고 가치라는 거예요. 신앙의 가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전한 이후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33절 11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이 두 구절은 함께 연결해서 읽어야 됩니다. 즉 사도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이 무슨 말이에요? 자기가 너무 거룩하고 내가 잘났으니까 나 따라해. 여러분, 그 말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나를 본받으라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모습이고 그 그리스도를 본받는 모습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유익을 구하고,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 한 명의 한 영혼이라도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하여 애쓰고 노력하는 이 모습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이것에 대하여 한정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물질, 여러분, 이게 우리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상이 될 수 있어요. 때로는 우리 자녀가 우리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학위, 명예, 공부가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것을 대하는 우리의 신앙적인 바른 가치관이 있어야 돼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바른 가치관으로 자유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거예요. 진정한 자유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사도 바울이 가진 삶의 중요한 원칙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는 우상의 제물에 관해서 고린도 교회 안에 다툼이 있었잖아요. 그 다툼에 대한 판가름을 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 문제에 한정짓는 게 아니에요. 복음 안에서 자유하는 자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대원칙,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을 본받는 자 되어야 돼요. 본받아야 돼요. 그분이 거룩해서, 그분이 특별나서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 삶에 있어서 삶의 가치관이 그 사도 바울이 가졌던 삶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의 영광의 일이 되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어떤 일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유익을 구하는 인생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잘하였다, 내 딸아, 내 아들아 칭찬 듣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